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칠십칠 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오십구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들 때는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로 가서 저는 어, 뉴스 중에서 CNN 텐 뉴스를 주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에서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아주 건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를 다루는데 삼 부로 나누어서 합니다. 일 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한 다섯 문장 정도 철저하게 종합적으로 공부합니다. 이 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한 여덟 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삼 부에서는 한 문장 분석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분석할 만큼 어려운 문장이 없어서 오늘은 일 부, 이 부만 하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는 분은 꼭 두 가지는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어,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일부 수업에서는 모르는 단어가 한 열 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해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다섯 개로 줄어들고 일 년 정도 부지런히 하면은 외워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나오는 실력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 공부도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영어 문법에서 가장 기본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있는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주고 듣는 사람이 뭔가 질문을 하면은 또 친절하게 대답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정복해서 저 뒤에 나오는 가정법까지 다 완전히 숙지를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what can I do for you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몇 단어 조립하면 되는 어, 그런 영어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되는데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른 사람으로서 영어도 밑바닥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를 밑바닥부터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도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하면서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될 문법 설명이 아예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때도 없고, 그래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쓸 때 우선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 놨고, 문법도 독해와 영작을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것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이 책 처음 나온 지 십 년쯤 됐는데 재인쇄할 때마다 부족한 부분 조금 보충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은 거의 완벽하다고 자부합니다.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셔서 끝까지 다 수, 저, 자기 것으로 만들면은 누가 뭐라도 해도 고급 영어 실력자가 됩니다. 근데 혼자 영어 공부하다가 왠지 진척이 잘 안 되든지 혹은 좀 빨리 영어를 잘해야 될 필요가 있으신 분에게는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습 받으실 거 권합니다. 아, 실력이 아무리 약해도 괜찮고요. 알파벳만 알면 됩니다. 아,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한 육 개월 하면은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고, 아주 밑바닥이신 분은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 하시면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청강을 해보시고 결정하면 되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CNN 텐 뉴스를 다룹니다.
뉴스를 알아듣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 실력과 영작 실력입니다. 아무리 단어를 다 알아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물론 단어를 다 알면은 들으면 대충 감은 오죠. 어, 그걸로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뭐 저하고는 인연이 없는 분이고, 뭐 대충 아는 걸로 됐다. 그러면 절대로 고급 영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귀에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꾸준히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거 듣는 식으로 수업 듣는 것은 지난 십 년 영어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십 년 공부해도 아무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번역하시라 그러면 꼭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꼭 영작해 주세요. 자, 이제부터 오늘 뉴스 들으시겠는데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이 아니고 제 발음으로 듣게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을 듣는 것이 알아듣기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을 듣고 공부하시고, 공부가 끝날 때 제가 해당 화면을 잠깐 보여드리니까 그걸 보시고 찾아가셔서 꼭 오리지널 뉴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ninety-five percent of black adults in England do not swim, and eighty percent of black children. I am Daniel Obey, co-founder and chair of the Black Swimming Association. To do one thing and one thing well, to be a bridge between disenfranchised African, Caribbean, and Asian communities and the aquatic sector. On the twenty-fourth of December twenty-nine, there was a tragic event in Kosovo where three members of a family of five drowned in the pool whilst on holiday. 자, 이제 오늘 뉴스에 나온 단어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Adult, 성인 어른, co-founder, 공동 설립자, chair, 의자란 뜻도 있고요. 회장이란 뜻으로도 많이 씁니다. 오늘은 회장, association, 협회, bridge, 가교, disenfranchised, 권리를 박탈당한, 즉 불우한, Communities 지역사회, aquatic sector 수상 부문, 뭐 물에서 하는 어떤 것, tragic 비극적인, event 사건, drown 익사하다, pool 수영장 풀장, whilst on holiday 휴가 동안. 이제 잠깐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단어 다 외우셨나요? 이제 고유명사 구십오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잉글랜드, 대개 영국을 말하고요. 데니얼 오베이 사람 이름, African 아프리카의, Caribbean 카리브해의, Asian 아시아의, 코소보 지명, 그 다음에 삼 숫자, 오 숫자입니다. 자, 요 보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ninety-five percent of black adults in England do not swim and eighty percent of black children. I'm Daniel Obey, co-founder and chair of the Black Swimming Association. To do one thing and one thing well, to be a bridge between disenfranchised African, Caribbean, and Asian communities and the aquatic sector. On the twenty-fourth of December twenty nineteen, there was a tragic event in Kosovo where three members of a family of five drowned in the pool whilst on holiday. 이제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이야기해 주세요. 아무리 영어를 못하시고 서투르고 기억나는 게 적어도 괜찮습니다. 꼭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시작. 이제 다 하셨으면은 일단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일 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기. 짧은 문구 제 발음을 들으시고 따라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따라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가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보고 읽는 식으로 공부하는 거는 참 편할 것 같지만은 아무 도움 안 되는 시간 낭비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 발음을 듣고 따라하시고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것이 맞나 틀렸나 대조하고 확인해 주는 식으로 공부해야 발전이 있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ninety-five percent.
of black adults in England do not swim, and eighty percent of black children. I'm Daniel Obey, co-founder and chair of the Black Swimming Association. To do one thing and one thing well, to be a bridge between disenfranchised African, Caribbean, and Asian communities and the aquatic sector. On the twenty-fourth of December, nineteen, ah, sorry, twenty nineteen, there was a tragic event in Kosovo where three members of a family of five drowned in the pool whilst on holiday. 자, 이제는 이 단계로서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을 해 주시든지 우리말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그리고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는 건 하지 마시고 한글만 적으시든지 한글로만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삼 단계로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이 한글 보시고 영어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사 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여기서도 어, 화면을 정지시켜 놓으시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제일 첫 문장 구십오하고 뭐 있었죠? 자, 시작. 자, 이제 육 단계로 여기 다섯 단어 보고 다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천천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아까 이 부라고 말씀드렸던 거 칠 단계 다음 문장 번역해 주세요. 시작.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착실하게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참 칭찬하고 존경에 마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셔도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교회 꼭 한번 소개드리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CNN 텐으로 가셔서 동영상으로 들어가면은 나오는데 오늘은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어, 흑인 여자 나오고 수영장 나오는 거 요겁니다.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